안녕하세요, 이슈리입니다. 오늘은 뿌빠 하이 데피니션 아이브로우 펜슬로 자연스러운 눈썹 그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은 다른 아이브로우에 비해 굉장히 디자인이 슬림하게 나와서 섬세한 눈썹을 표현하기 좋고 진하게 발색되지 않기 때문에 눈썹만 그리면 짱구가 되시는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정말 괜찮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waterproof라 long-lasting 제품이라 여름에 사용해도 정말 괜찮은 아이템입니다. 컬러는 브론즈, 브라운, 다크 브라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눈썹이 진하기 때문에 다크 브라운을 사용해서 그려볼게요. 스텝 일. 눈썹 가이드 그리기. 코끝과 눈꼬리 부분을 연결해서 눈썹 끝부분을 잡아주고 연하게 외곽선을 그려줍니다. 눈썹 산은 코끝과 동공을 연결해서 잡는 게 보편적인데 원하는 모양에 따라 각지게 또는 둥글게 가이드를 그려주세요. 스텝 이. 눈썹 뒤쪽 채우기. 눈썹 앞머리를 제외한 뒷부분은 안쪽에 빈 부분들을 메워준다는 느낌으로 채워줍니다. 스텝 삼. 눈썹 앞머리는 가닥가닥 그리기. 앞머리까지 채우듯이 그리면 짱구 눈썹처럼 진해지기 때문에 앞쪽은 몇 가닥만 그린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세요. 스텝 사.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주기. 이때 앞쪽은 둥글리듯이 빗어주고 뒤쪽은 일자로 쓱쓱 빗어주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을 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하고 나서 부족하다 싶은 부분은 다시 채워서 그려주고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서 마무리해주면 이렇게 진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눈썹을 그릴 수 있어요. 생각보다 별거 없고 엄청 간단한 방법이죠? 그럼 다들 예쁘게 눈썹 그리시길 바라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